안녕하세요. 아티스트 필현 작가와 함께 카페를 리모델링하고 있는 이현준입니다. 네, 오늘 필현 작가는 오늘도 금악정육식당에서 그, 네, 벽화를 그렸고요. 저는 이제 이쪽 쪽에 아침에는 이게 돌로 가득했는데 돌을 다 이제 뒤쪽으로 치웠습니다.
이야, 이야.
치우다 보니까는 삼십 년 전에 <laughs> 오란씨 병도 나왔어요. 예. 유물이 하나 발견됐어요. 그리고 오후에는 저 이제 이쪽 천장 그 롤러로 칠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나중에 붓질이나 에어브러쉬로 쓸 거 아닌 거는 다 이제 대충 이제 한번 칠해놨어요. 그래서 이것도 지금 롤러로 그냥 급하게 칠한 거다 보니까는 한 몇 번씩 덧칠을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작업은 네.
얼굴이 말이 아니네요.
아, 제가 제 얼굴이 안 보여서 <laughs> 여기서 마치려고 합니다. 저희 금악이용원이었습니다. 항상 응원해 주시고 예뻐해 주시고 사랑해 주세요. 안녕.
아니요?
<laughs>